예, 어, 오늘은 멋쟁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앞서 어, 제가 대중가요 어, 조금 한 소절씩 이렇게 운을 띄워드렸습니다만, 예, 대중들, 요즘 대중들은 범생이 아니라 멋쟁이를 좋아한다. 예, 한동훈 신드롬에서 우리가 어, 여실히 보고 있습니다. 식을 줄 모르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인기, 예, 때릴수록 강해지는 한동훈 팬덤. 예, 예, 한때는, 예, 요즘 조금 어, 잠잠합니다만, 예, 한동훈 장관의 뉴스로 종편이 온통 하루 종일 도배를 했죠. 예, 예, 한동훈 신드롬 어, 관련해서 또 예, BTS도 밀렸다. 임영웅 신드롬 관련해서 도대체 이 정체가 뭐냐. 예, 사 차 산업이라고 하는데 문화의 주류도 바뀌고 있다. A세대의 시절이 왔다. 예. 자, 엠지세대도 가고 이제 A세대의 시절이다. 아, 예, 신산업의 핵심 권력, 소비 권력, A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합니다. 자, 한때 에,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만 이 한동훈 신드롬이 에, 엄청났죠. 그렇죠? 어, 뭐, 어, 한동훈 관련 이야기만 하면 유튜브계에서도 뭐 조회수 백만이 훌쩍 넘어갈 정도로 예, 그렇게 예, 종편이 아, 한동훈 어, 덕을 단단히 봤죠. 한동훈 장관 덕을. 네. 뭐, 어, 한동훈 장관이 메고 나오는 어, 넥타이, 용비 어천가 넥타이였습니다만, 예, 트렌치 코트, 들고 다니는 가방, 안경, 뿔테 안경, 뭐 심지어는 어, 마스크까지 예, 한동훈 완판 예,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예, 폭발적이었습니다. 그죠?
이제 뭐 어, 정치인 한동훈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어, 뭐 정작 한동훈 어, 장관에 대한 어떤 어, 관심보다는 그 패션, 그 다음에 그 말 한마디, 그러니까 연일 뉴스가 되는 그런 시절이었죠. 예. 이걸 이제 소위 말해서 A세대 신드롬이라고 하는 건데, 예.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돈만 있는 게 아니라 쓸 줄도 안다, 놀 줄도 안다, 예. 공부도 잘하고 놀 줄도 안다. 소위 말해서 핵인싸죠. 핵인싸. 예. 그 중심부에 있으면서 아웃사이더가 아닌 인사이더라는 거죠. 그죠? 예. 예, 트렌드에 강하고 어, 집단 속에 에, 섞여 있으면서 아주 잘 지내는 사교성도 좋은 에, 외톨이, 왕따가 아닌 예, 그런 사람을 핵인싸라고 하죠. 예, 핵인싸 한동훈. 자, 이제 비티에스, 비티에스 그렇습니다. 글로벌 스타 비티에스. 잠깐 어, 뭐, 활동 잠정 중단 소식 이후 또 주춤하고 있습니다만, 국내 음원 어, 차트 멜론 어, 인기곡 투표에서도 소위 최애 수록곡 대전이라는 그 소위 멜론 인기곡 투표 투표에서도 트롯 가수 임영웅에게 밀렸다라는 거죠. 임영웅이 방탄소년단 비티에스를 무려 사십일만여 표 차이로 어, 밀어내고 일 위를 차지했다라는 거죠. 예. 글로벌 팬덤 아이돌 그룹을 비티에스를 꺾은 이 힘이 뭘까? 그 팬, 임영웅의 팬은 뭘까? 사십일만 표로 밀어낸 팬은 뭘까? 이게 중년이라고 하는 소위 말해서 A세대들이라는 거죠. 이야, 재밌습니다. 그죠? 예, 이제는 뭐 꼰대, 예, 노땅, 틀딱 뭐 이런 이야기를 듣던 어, 세대들이 신, 어, 소비 권력으로 어, 신산업의 에, 가장 그 든든한 버팀목으로, 그리고 어, 문화를, 문화의 흐름, 트렌드를 주도하는 핵심 세력으로 급부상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자, 여러분 뭐 여러 정치 시사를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준석 같은 경우에는 어, 젊은 세대들조차도 남녀를 막 편가르고, 뭐 어쨌든 편가르고 그 나쁜 버릇을 하고 있었죠. 이제 뭐 어, 이준석도 이제 날아갈 날이 곧 뭐 멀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최강욱 육 개월 어, 당원권 정지되는 거 보니까 뭐 어, 국민의 국힘당이라고 해서 어, 내몰라라 할 수 없죠. 어, 이준석 뭐 그렇게 언론 플레이 한다고 될 문제 아니죠. 아, 아마 이제 날아가겠죠. 이제 좀 어, 지겨운 사람들 안 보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이준석이 이, 이, 그런 친구가 뭐라 그랬어요? 틀딱이라고, 틀딱. 네. 네, 이제 A세대라는 이름으로 화려하게 부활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중년들 화려하게 부활하고 있습니다. 신산업의 중심지예요. 자, A세대들 그 방탄소년단 볼까요? 일 차 투표 때 사월 달에 있었대요.
소위 말해서 팬덤 화력전이라 그러죠. 이 열성 팬층들이 쫙 이렇게 투표를 몰아주는, 그걸 이제 팬덤 화력전이라는 표현을 써요, 언론에서. 예, 임영웅이 예, 투표자 이백구십사만 표 중에서 오십삼만 표를 얻었대요. 아, 이때에 예, 이제 비티에스하고는 아이돌 그룹들이죠. 이십만 표 정도 차이가 났대요. 그래서 이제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대상으로 해서 일 차 투표에서 다시 이 차 투표를 했는데, 비티에스가 임영웅이 오십삼만 표 얻을 때 이십사만 표 정도를 얻었대요. 근데 이제 최종 예선을 이제 했는데 비티에스가 막판 비심을 발휘해 가지고 아미 이런 쪽 팬 그룹들이 진짜 화력전을 펼쳤겠죠. 오십육만 표 정도를 얻었대요. 오십육만여 표로, 어, 그러니까 두 배 정도 끌어올린 거죠. 근데 어, 그, 그것도 어마어마한데 임영웅 팬, 소위 말해서 어, 이 틀딱, 좀 표현이 그러나요? 예, 꼰대, 예, 꼰대 세대들이 어, 임영웅을 또 확 밀었다는 거예요. 소위 A세대, A세대가 밀었는데 최종 구십칠만여 표래. 그래서 최종 표차가 일 차에서 이십구만 표 정도가 났는데 오히려 사십일만 표로 늘어나 버렸대요. 네, 그래서 여유 있게 이 소위 이 최애, 가장 사랑하는 곡 이 말이죠. 그 최애 수록곡 대전에서 임영웅이 당당히 네, 일 위를 차지하는 A세대의 파워를 보여준 그런 일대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일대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이 A세대가 어떤지 우리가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전기차, 유기농, 어, 그다음 이제 요즘 대규모 대형 백화점들요. 대, 코로나 뭐 이렇게 하면서 전부 다 온라인으로 다 옮겨가고 오프라인이 죽을 쓰고 있었잖아요. 사실 참 힘들었죠. 어, 자영업자들, 영세 소상공인들 참 힘들었습니다. 그죠? 근데 대형 백화점들이 잘 나갔어요. 어, 잘 나갔어요. 특히나 브이아이피 고객 중심으로 이 브이아이피 고객의 절반이 A세대라는 사람, A세대. 네, 오십 대 이상의 쓸 줄 알고 놀 줄 알고 어, 돈 있는 세대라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에 든 것도 있고. 네. 롯데백화점, 또 신세계백화점, 현대백화점, 소위 백화점 주요 삼 사죠. 삼 사 브이아이피 고객의 절반이 소위 A세대, 오십 세대 이상의 핵인싸 그룹이라는 거예요. 예.
롯데백화점 같은 경우 연간 사천만 원 이상, 이 정도를 뭐 브이아이피라 하긴 좀 그런데 어쨌든 에, 언론의 기사로 난 걸 보게 되면 엠브이지 크라운 고객이라 그래요. 이게 오십 퍼센트라 그래요. 현대백화점은 오천오백만 원인데 자스민 고객이라 그래서 육십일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이라 그래요. 현대백화점은 사실상 이, 이 자스민 고객, 고객이 현대백화점의 매출을 그 거의 주도하고 있다고 과언이 아닙니다. 현대백화점 쪽은 제가 간접적으로 좀 아는데, 예, 이 자스민 회원들이 고객이 예, 예, 전체 매출의 오십, 아, 아, 자스민 고객 중에서 소위 A세대가 육십일 퍼센트래요. 예. 이렇게 지금 A세대가 소비 시장에서도 그 다음에 문화 트렌드에서도 중심 어, 세대로 그렇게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예. 인구도 지금 가장 많고요. 예, 세대별 인구도 가장 많고 그렇습니다. 자, 지금 어, 최근에 이 소비 경향을 보게 되면 명품하고 전기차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이 A세대가 장악하고 있다 그래요. 그야말로 놀 줄 알고 쓸 줄 아는 세대. 이제는 꼰대 틀딱이 아니라 이제 꼰대 틀딱을 새롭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전에는 꼰대만 할 줄 아는데 진짜 놀 줄 알고 쓸 줄 아는 세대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 이제 각 기업들 광고 시장이 주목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엠지세대 이제 조금 뒤로 밀렸어요. 엠지세대가 밀렸어요. 비티에스가 임영웅한테 밀리듯이 밀렸어요. 예. 뭐 이전에 뭐 누구 누구 뭐 그랬죠. 예, 이제 싹 밀렸습니다. 한동훈으로 완전히 다 싹 이미지가 판이 갈아들었죠. 무대가 갈아들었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현대차의 전기차 판매 실적을 보더라도 소위 A세대의 중심이라고 하는 오십 세, 오십 대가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육십 대 이상이 이십 점 육 퍼센트, 엠지세대라고 하는 삼십 대가 십육 점 팔 퍼센트, 이십 대가 삼 점 팔 퍼센트래요. 예. 애시당초 이 현대자동차 또는 전기차를 생산하는 자동차 회사들이 엠지세대를 타겟으로 했다는 거예요. 근데 정작 출시를 딱 하고 나니까 A세대라는 새로운 세대가 등장했다. 그 A세대라고 명명을 합니다. 왜 A세대라고 하냐 하면 일단 보시면 예, 키워드가 있어요. 이 세대에 A세대라고 붙이는 키워드. 첫째, 정말 늙지 않는 그 활동력이나 사회적 그 뭐죠? 어, 그 활동폭, 그 다음에 그 에너지틱한 그 경력, 관록에서 쏟아져 나오는 그 뿜어내는 그 폭발력, 이런 다방면에서 다재다능한 그 폭발력으로 봤을 때 그걸 늙지 않는다 그러죠. 뭐 물리적으로 늙겠지만 늙지 않죠. 그죠? 어, 이거를 이제 ageless라고 해요. Ageless. 늙지 않고 accomplished, 성취했다. 자기 분야에서 나름대로 일가를 이뤘다는 거예요. 그리고 autonomous, 자주적이다는 거예요. 어, 어디에 뭐 이렇게 의지하고 기대고 하지 않는다. 차라리 베풀 수 있는 그런 어떤 가오가 있다라는 거죠. 예, Autonomous. 그 다음에 Attractive, 매력적이다는 거죠. In my own way. 어떻게 매력적이냐. 자기만의 그 캐릭터, 독특한 캐릭터가 있다는 거예요. 남 눈치 안 보고 소위 말해서 어이 뭐 나도 한수 해라는 그 자긍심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또 그만한 뒷심이 있다는 거예요. 예. My own way. 그냥 my way가 아니고 my own way. 예, Attractive 한 my own way. 예. 자, 거기에 어, 뭘 하더라도 굉장히 생동감이 있다는 거죠. 예, 분위기를 띄우는 든든한 뒷심이 되는, 뭐 뭔가 좀 이렇게 불안하고 맥이 빠지고 이런 게 아니라 어, 그 이준석이 말하는 틀딱, 꼰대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가만보니 꼰대의 뒷심이 있더라는 거예요. 생동감이다. Alive, 예, Alive. 예. 그 다음에 진짜 속속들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존경받을 만한 뭔가 있더라. 무언가가 있더라. 이거 Admired, Admired. 예, 전부 A자죠. 그죠? 그 다음에 정말 수준이 있더라. 수준이 있더라. 예, Advanced, Advanced. 예, 성숙되고 수준 높은 자기만의 취향이 있더라는 거예요. 어? 예, 꼰대를 다시 보자. 꼰대를 다시 보자. 정말 에이에이에이에이, 예, Triple A, Crown A, 이, 이제는 seven, 에이세븐이라는 에이세븐. 예, 이래서 A세대라고 하는 거야. 경제 수준이 높고 교육 수준도 높고 정말 잘 놀고 잘 쓰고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도 상당히 관록이 있고 이런 어떤 세대. 그 층을 감아보니까 연령대가 오십 대, 오십 대 이상이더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육십 대 중후반을 넘어가는 세대가 아니고 오십 대, 육십 대에 걸쳐 있는 그 세대들, A세대. 소위 말해서 이전에 꼰대, 틀딱이라 하는 세대들이라는 거예요. 이 A세대의 이 힘, 이 힘이 엄청납니다. 새로운 소비 권력이다. 이런 표현도 나오기도 하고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 비중에서 오십 대 이상의 인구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전체 인구의 절반이에요. 거의 절반이에요. 예.
네, 이 엄청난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자산 규모요. 갖고 있는 그 재력, 돈, 돈, 돈이죠. 부의 힘, 이 자산 규모에서 엠지세대의 최소 두 배 내지 세 배가 된다는 거예요. 아, 뒷심이 있는 거죠. 뒷심이 있는 거죠. 예. 유기농부터 해서 뭐 자율주행차, 전기차, 뭐 메타버스 이런 어떤 트렌드에도 굉장히 민감하다는 거예요. 뭐, 뭐 모르는 게 없다는 거죠. 인터넷 아니고 엄지족 이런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이제는 완전히 환골탈태한 소위 에이아이 시대의 주역이 어떤 의미에서 그 에이아이 시대의 에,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사회적 노하우, 그 다음에 그 소비, 이에 든든한 그 트렌드를 그 끌어가는 그 엔진과 같은 게 바로 이 A세대라는 거예요. 꼰대 세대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 차 산업 시대에 소위 말해서 전 산업 분야에, 전 산업 분야에 새로운, 새로운 신, 에, 신세대, 사 차 산업의 신세대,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겠죠. 신산업을 이끌어가는, 신산업을 만들어내고 그 만-, 신산업을 끌어가는 중심 세대가 꼰대라는 거예요. 꼰대. A세대라는 거예요. 아, 재밌죠? 앞서 제가 시간을 잠깐 틀어드렸습니다만, 우리 요즘 유행하는 내 나이가 어때서 뭐 이렇게 그런 대중가요도 있죠. 그게 생각나는 그런 시절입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바뀌고 있습니다. 예. 기업도, 광고 시장도, 광고업계도 이 A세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시 주목하고 있습니다. 예. 예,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 예, 뭣도 모를 줄 알고요. 소위 다이어트 시장의 주류가, 아, 주류가 이, 그 A세대예요. 엠지세대의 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다이어트. 야, 뭐 살도 좀 빼고 어, 몸 좀 따듬어 보자. 아, 옛날에 식스팩, 몸짱 뭐 이런 이야기 나와 있었습니다. 한때 그죠? 얼짱, 몸짱 그랬는데, 아, 그게 아니라 정말 이제 멋, 멋지죠. 뭐 옷 하나를 입어도 빼나오고 뭐 띵띵 불어버리면 뭐 맞는 옷이 없잖아요. 멋을 부리고 싶어도 못 부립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옷에라도 몸을 맞추는 그런 어떤 다이어트. 엠지세대는 기껏 한 사십 퍼센트 된데 A세대는 오십 퍼센트가 넘어. 야, 나도 내 나이가 어때서 나도 놀 줄 안다 하는 거지. 예. 예, 이렇게 멋쟁이가 이제 예, 나오되고 있는 꼰대 틀딱이 멋쟁이로 둔갑하고 있는 예, 천지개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산업계에, 예, 우리 사회 문화에, 문화적 트렌드에도 그렇게 A세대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엠지세대, A세대, 이 조화롭게, 조화롭게 멋지게 한번 세상을 열어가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 국회가 연일 개점 휴업이다 이런 소식 들리는데 국회 정신 차려야 되고요. 그런데 법사위원장 뭐 전부 다 독식하려고 약속 다 깨고 하는 민주당, 아직 두 번이나 선거 참패하고 정신 못 차린 것 같아요. 다음 총선 또 이렇게 가면 민주당 깜깜합니다. 그렇죠? 자, 일단 엠지세대도 딱 싫어해. 이공삼공도 이제 민주당 저는 운동권 막 딱 싫어해. 예. 한동훈으로 대표되는, 아니 또 딱 분명하고 명쾌하고 원칙이 있고, 그리고 놀 줄 알고, 어, 이거 지 할 것 다 하고 지킬 도리 지키고 놀고, 어, 지 돈 쓰는데 누가 뭐라 그래. 뭣도 부릴 줄 알고 매력적인 그런 핵인싸의 시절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 민주당 지금 여전히 꼰대 노름 돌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이 어느 시절인데 팔, 팔십 년대 운동권 마인드로 지금 저렇게 깐죽대고 말이죠. 매사 꼰대를 부리고 있는지 정신 차려야 되겠죠. 자, 일단 야, 재밌습니다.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게 한동훈 신드롬이 그냥 신드롬이 아니었어요. 예. 임영웅이 그냥 임영웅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BTS도 지금 밀려날 정도의 이제 그런 새로운 경향을 보고 있습니다. A세대가 또 재밌는 게 말이죠, 여러분. 새로운 기계가 나오면 아이티 이런 것 말이죠. 새로운 기계가 나오면 반드시 사본다. 반드시 사고 싶다라는 게 이공삼공보다 높다라는 거예요. 예, 젊은 층들 왜 우리 저, 저 그렇잖아요. 예, 뭐 새로운 거 나오면 참 호기심도 많고 이런 이게 그 젊은 세대의 특징인데, 아니 이제는 A세대가 오히려 더 호기심 많다. 예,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저, 저, 신나는 소식입니다. 예, 오늘은 A세대, A세대, 우리 사회의 새로운 엔진으로 그렇게 등장하고 있는 A세대 이야기였습니다. 아, 예.